우리는 은밀하고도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.
분명 걔가 저보다 등급이 낮았어요. 제가 사 등급이었으니까 그 친구가 그럼 한 오 등급 됐겠죠? 근데 저보다 대학을 잘 갔더라고요.
누가 봐도 목표한 대학 입학이랑 거리가 멀어 보였어요. 아, 근데 어느 날 에스엔에스 보니까 대학 입학식 사진이 있는 거예요. 아, 이때 다들 놀랐죠, 진짜.
혹시 이 친구분 맞으신가요?
네, 예, 맞아요.
모두를 놀라게 한 이모 씨의 대학 합격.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어렵게 이모 씨와 대화를 나눠볼 수 있었습니다.
어, 저는 대학 못 갈 줄 알았어요. 제 목표 대학이 있었거든요. 사실 제가 그 대학 입학하는 건 진짜 남의 일인 줄로만 알았어요.
그럼 공부 비법이 따로 있는 건가요?
어, 사실 저도 이거 아니었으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수원메가스터디 재수 정규반 수업이요.
시원하게 다 밝혀드리겠습니다. 수원메가스터디 재수 정규반은 전국구 메가스터디의 유명 강사진이 총출동해서 온오프 수업을 진행합니다. 사실 지역학원이라 미심쩍은 마음도 있었지만 강의 실력과 관리가 고퀄이라 다른 생각 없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수원메가스터디 재수 정규반은 출결과 자습관리가 철저한 걸로 유명한데요. 저처럼 엉덩이가 가벼운 친구에게는 수원 메가스터디의 똑부러지는 관리가 딱이죠. 부족한 과목이 있다면 일 대일 질의응답으로 보다 탄탄하게 다시 기본기를 다질 수 있습니다. 편한 독학 재수는 선택이죠. 하지만 재수를 해보니 수업부터 생활관리까지 가능한 재수 종합반을 선택한 것이 다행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지금까지 칠천 명의 대입의 신화를 이뤄준 수원 메가스터디 학원. 여러분의 힘찬 재도전, 수원 메가스터디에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